반갑습니다. 장말파파입니다. 자, 오일펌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앞전에도 제가 오일펌프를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그때는 제가 만든 거는 드럼, 드럼 펌프였죠. 드럼 펌프는 용량이 작아서 그냥 간단하게 사용할 때는 아주 편리하죠. 어, 하지만 음, 더 큰 용량을 사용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용량을 큰 건, 지금 만든 건 아니고 예전에 만들었던 건데 그걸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대용량으로 사용하실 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합니다. 어, 펌프는 베인 펌프로 백오십 티에 칠십오, 이게 분당 칠십오 리터를 펌핑하는 거죠. 그 다음에 모다는 음, 사극 이마력, 용량이 사극 이마력입니다. 그러고 이제 이동식으로 하기 위해서 제가 이동식 구루마 위에, 대차 위에다가 제가 붙였죠. 아주 간단합니다. 대차 위에 모다 올리고 펌프 올리고 커플링 채워가지고 돌리면 끝입니다. 아주 초간단 펌프죠. 간단 펌프면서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이제 필요하시면은 아이스. 베인 펌프는 가격이 비싸니까 새 거는 쓰지 마십시오. 고장난 거나 뭐 사용 안 하는 거 수리해가 사용하시면 되니까, 오일 펌프를 용으로 쓰기 위해서니까 이거는 특이하게 압력을 많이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단만 시키면 되기 때문에 고장난 것도 괜찮아요. 이 수리할 수가 있으니까 수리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죠. 그리고 흡입구 쪽에 어, 필터를 사용하시면은 음, 저거 오염된 찌꺼기 같은 오일이 이제 걸러서 정화작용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흡입구 쪽에는 뭐 여러분들이 뭐 다양하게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추가적인 설명은 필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너무 간단해서 이동식 대차 위에 베인 펌프 올리고 모다 올리고 커플링 채우고 벌써 가면 끝이기 때문에 뭐 더 이상 필요가 없죠. 호스 연결해 가지고, 대신 흡입구 쪽에는 코일 호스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압력이 걸리기 때문에 그냥 호스 사용하면은 호스가 찌그러지죠. 그러면은 뭐 오일 펌프용으로는 아주 뭐 최고죠. 성능은 제가 써봤기 때문에 장담합니다. 뭐 용량 큰 건 뭐 한 방에 간단하게 해결하죠. 분당 뭐 칠십오 리터니까 금방 끝나겠죠. 자, 그렇습니다. 이거 지금 만든 건 아니고 예전에 만든 겁니다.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 영상을 올려드린 겁니다. 또 필요하신 분이 계신 것 같아서 잘 보시고, 이제 필요하시면은 뭐 더 정확한 사양은 제가 또 따로 또 댓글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그래서 잘 보시고.